내가 제일 아니야, 아홉 시. 마음의 짐들 정리하러 이제 이거를 음, 키분출을 하고 음,
야, 햄버거를 맛있다고
일단 먹었어요. 맛있지, 햄버거?
에?
맛있지?
아니 지금 돈만 한 처음 봐요.
음, 탄성 업체가 와가지고 작업 중이에요.
페인트 쓰시네.
아, 그래요?
예. 그냥 일반 아까 뭐죠?
바이오세라믹.
바이오세라믹 아니고 제일 많이 하잖아요. 삼십이만 원, 삼십삼만 원대.
그게 그게 제일 많이 해요. 왜냐면은 가성비로나
전화번호 아니죠? 제가 찍을게요.
아,
선반, 요런 선반이라 그러고 아니면 요런 안에 장이 하나 더 있는 걸 하느냐.
음. 아, 장이면 이거 서랍이에요?
아니요, 장이면 이제 요렇게 열리는 거 하거나 아니면 요렇게 위로 열리게 하든가.
네. 아, 아.
근데 아마 사십육이기 때문에
장이 더 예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장 케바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는데 이렇게 안 하시려면 아까 장이 들어간 우리 고객님은 여기에 장을 하나 이렇게 더 떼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더 떼.
음. 같아가지고 저 먹을 거랑 아빠 먹을 거랑 작업하시는 분들 햄버거 샀어요. 비가 오네요, 이렇게. 삼 층 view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오늘 우중충하네요. 어디? 빈 땅들이 꽤 있어. 응.
그리고 가지고 들어와서 그대로 두시면.
네. 냉장고장, 냉장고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옷이 다 떼어버렸어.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 탄성, 탄성은 제가 골랐는데 반짝이로 했어요. 반짝이가 왠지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코팅을 하면은 며칠 동안이 아니고 아홉 시간 동안 불 사용 금지예요. 이제 이거를 해지. 음. 다쳐요. 우와. 이제 올만한 가구들은 다 왔으니까 뜯겠어. 따, 택배도 나르고 우리 애기 다 컸네. 우와, 감동이다 진짜. 우와. 어, 어, 엄마 비켜? 엄마 비켜? 까니가 날를 거야? 그거 날라봐. 어, 날라봐. 들 수 있겠어? 그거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기저귀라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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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어, 어. 무거운 거 엄마 할게.